안녕하세요. 미래기술 신산업 카페 뉴스 읽어주는 바리스타 이온규입니다. 오늘은 주간브리핑 348호에 게재된 배터리 혁신 기술의 실용화, 액체계 리튬이온 배터리의 용량 향상의 한계라는 내용으로 Nikkei Electronics 8호로 46에서 61페이지에 게재된 특집 기사를 요약 번역하여 소개합니다. 배터리 업체와 자동차 업체의 상당수는 조 단위의 자금을 투자해 기가팩토리라고 불리는 대규모 리튬이온 2차 전지 LIB 제조 공정을 건설하고 있습니다. 도요타 자동차는 2030년까지 2조 엔이고 독일의 폭스바겐 그룹은 약 204억 달러입니다. 메르세데스 벤츠 그룹은 배터리에 대한 정확한 투자액은 밝히지 않고 있지만 전기차 관련 전체로 2026년까지 600억 유로를 투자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배터리 업체와 자동차 업체의 복잡한 합종 연횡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셀 에너지 밀도에서 기존 리튬이온 배터리 기술을 크게 뛰어넘는 차세대 배터리의 실용화가 드디어 시작되었습니다. 또한 한 곳이 아닌 다수의 배터리 업체들이 서로 다른 기술로 잇따라 양산을 시작하고 있으며 아직 양산에 이르지 못한 배터리 업체에서도 자동차 업체의 사전 예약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소니가 리튬이온 배터리를 세계 최초로 양산한 것은 1991년입니다. 이후 32년간 리튬이온 배터리의 에너지 밀도는 단위 중량당 2배 이상, 단위 부피당 3배 이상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전극과 전해액의 기본 구성은 크게 변하지 않은 채 반복적인 부분 변경만으로 여기까지 왔다고 할 수 있으며 전기차용으로 양산되고 있는 리튬이온 배터리 셀의 중량 에너지 밀도는 최대 약 280Wh/kg으로 1991년부터 연간 성장률은 약 2.2%였습니다. 그러나 더 이상의 성능 향상은 어려워지고 있는데 지금까지의 리튬이온 배터리 기술의 틀에서는 280Wh/kg이 안전성을 유지할 수 있는 한계로 여겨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혼다 기술연구소의 오츠 사장은 2022년 1월 액체계 리튬이온 전지는 한계가 가까워지고 있다. 보다 에너지 밀도가 높은 혁신적인 배터리가 필요하며 혼다는 자체적으로 혁신 배터리 개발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최근 몇 년간 차세대 배터리의 실용화 움직임이 정체되어 있었습니다. 학회나 벤처기업 등의 혁신적인 기술들이 속속 발표되지만 충방전 사이클 수명 등 중요한 정보가 은폐되어 실제로 실용화 수준에 이르지 못한 경우가 적지 않거나 실험실에서는 잘 되었지만 양산 기술 개발에서 실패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미국에서는 과대 광고로 상장한 차세대 배터리 벤처기업이 다수 있지만 현 시점의 주가는 대부분 피크 시에 5분의 1에서 10분의 1로 떨어졌습니다. 최근 이러한 정체가 드디어 끝을 보이기 시작했는데 중국의 CATL이 올 4월에 발표한 중량 에너지 밀도가 최대 500Wh/kg인 condensed 배터리가 상징적인 예입니다. 이 외에도 다수의 배터리 제조사들이 동시다발적으로 차세대 배터리의 실용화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중국 업체들이 많이 채택하고 있는 반고체 배터리에 대해서 이전에는 전고체 배터리 실현까지의 중간 기술이라고 평가하는 케이스가 많았지만 최근에는 오히려 반고체 배터리가 정답이고 전고체 배터리는 교착 상태에 있다는 논조가 늘고 있습니다. 미국의 상황도 다소 비슷한데 당분간은 전고체화를 보류하고 전해질에 액체를 남기면서 음극에만 금속 리튬 또는 고비율 실리콘을 사용하는 사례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미국의 SES 홀딩스는 2012년 설립 당초에 폴리머계 전해질과 금속 리튬 음극을 사용한 전고체 배터리를 개발해 회사명도 솔리드 에너지 시스템스이었는데 전고체를 포기하면서 약칭 SES 사명으로 채택하였습니다. 하지만 숫자는 적지만 전기차용 전고체 배터리 업체들도 전고체 배터리 개발을 계속하고 있어 실용화도 조만간 시작될 전망입니다. 에너지 밀도 측면에서는 거의 같은 전극 재료를 사용하는 반고체 배터리와 비교해 큰 차이가 없지만 고온 시의 안전성이나 높은 출력의 특성에서는 전고체 배터리가 앞서 있습니다. 샘플 출하를 올해 시작하는 제조사도 많습니다. 양산의 시작 시기는 중국 칭다오 에너지 디벨롭먼트의 2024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이 전고체 배터리의 노포라고 할 수 있는 대만의 프롤로지움 테크놀로지가 미국의 팩토리얼 에너지로 2026년에 양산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프롤로지움은 생산 능력이 연간 48kWh의 대규모 공장을 프랑스에 건설 중입니다. 양산하는 셀의 성능을 밝히지 않고 있지만 전기차용 배터리 팩의 부피 에너지 밀도는 440에서 480Wh per 리터로 기존 리튬이온 배터리 팩의 약 2배로 높습니다. 한국의 삼성 SDI도 이르면 2025년, 늦어도 2027년에는 전고체 배터리 양산을 시작할 계획인데 삼성 SDI의 전고체 배터리는 산화물계 고체 전해질을 이용해 MLCC 적층 세라믹 콘덴서 기술을 활용한 것입니다. 무라다 제작소 등이 전기회로 기판용으로 개발한 칩형 배터리의 대형 버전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반면 일본 기업들은 뒤처져 있습니다. 도요타 자동차가 당초 발표한 대로 전고체 배터리를 2020년 상반기에 실용화했다면 현재 양산 라인 도입을 시작해야 할 시점이지만 그럴 기미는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도요타 자동차용 전고체 배터리를 개발하던 프라임 플래닛 에너지 앤 솔루션스는 기존의 리튬이온 배터리 기술 노선을 그대로 유지한 채 성능을 개선한 선행 개발품을 2025년 전후에 내놓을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전고체 배터리는 그 다음에 선행 개발이라고 평가하여 2021년 1월에 개발 부문을 도요타 자동차에 되돌려 보냈습니다. 한 걸음 전진은커녕 몇 걸음 물러선 모양새입니다. 도요타 자동차는 2023년 4월 7일 새로운 체제 방침 설명회에서 배터리를 극한까지 효율적으로 사용하여 항속거리가 2배인 자동차 회사가 만드는 지금까지는 전혀 다른 차세대 배터리 전기차를 2026년에 투입한다고 밝혔지만 지금까지 도요타 자동차의 몇 가지 개발 경위로 보아 이 차세대 배터리는 전고체 배터리가 아닐 가능성이 높으며 설사 전고체 배터리라고 하더라도 2026년 이후가 될 것은 확실합니다. 반면 닛산과 혼다는 이전보다 전고체 배터리에 긍정적인 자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니케이 크로스테크의 추정으로는 닛산 자동차의 전고체 배터리는 전고체 리튬 황 배터리로 혼다도 전고체 리튬 황 배터리 개발을 추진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 시장 투입 시기는 닛산이 2028년, 혼다가 2030년이 될 전망입니다. 이들 배터리의 중량 에너지 밀도는 전술한 반고체 배터리를 상회하는 400Wh에 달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전기차의 시장이 급속히 확대되고 있는 가운데 반고체 배터리나 CATL의 condensed 배터리보다 3에서 7년 뒤처진다면 너무 늦어버리는 것은 아닌지 우려는 남습니다. 일본 자동차 업체에 대한 우려는 또 하나 있는데 차세대 배터리에 대한 자체 개발을 중시하는 경향이 강한 것입니다. 도요타 자동차는 전술한 바와 같이 현 시점에서 차세대 배터리 개발은 거의 자체 개발 노선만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닛산 자동차도 오래전부터 배터리를 조달하고 있는 엔비전 AESE를 제외하면 해외 배터리 벤처에 출자했다는 이야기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혼다는 파라시스 에너지와의 거래 실적과 GS 유아사와의 제휴, 2022년 1월에는 SES와 금속 리튬 음극 배터리의 공동 개발 계약을 맺었다고 발표했지만 그 수가 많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한편 미국이나 유럽의 자동차 회사는 가능한 한 많은 배터리 제조사에 넓고 얇게 출자 또는 제휴해 놓았다가 성공의 싹이 도달한 곳을 재빠르게 포섭하는 전략을 가진 곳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폭스바겐 그룹은 공표하고 있는 것만으로 9개사, 메르세데스 벤츠 그룹이나 BMW 그룹은 각각 7개사, 유럽 스텔란티스는 6개사, 미국의 포드와 제너럴 모터스도 5개사 이상의 배터리 제조사에 출자 또는 제휴하고 있습니다. BMW 그룹은 올 1월 미국 솔리드 파워의 전고체 배터리 기술에 근거하는 파일럿 생산 라인을 뮌헨 교외에 위치한 BMW의 차세대 배터리 공장 내에 구축했습니다. 차세대 배터리 기술을 보는 축으로는 전고체인지 반고체인지 등 전해질로 구별하는 축 외에도 전극 활물질로 구별하는 축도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음극이 금속 리튬인지 고비율 실리콘인지, 그리고 양극이 유황계 양극인지 망간 산화물인지 등의 구별입니다. 물론 이들은 배타적이 아니기 때문에 상당히 자유로운 조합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전고체에서 유황계 양극과 고비율 실리콘 음극의 조합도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미국에서는 조합을 변경할 가능성 때문에 핵심 기술 이외의 재료, 예를 들어 전해질 유형 등을 밝히지 않는 배터리 업체가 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의 벤처들은 차세대 배터리에 필요한 높은 에너지 밀도를 실현하는 데 있어 금속 리튬과 고비율 실리콘을 음극에 사용하는 것이 필수라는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중 금속 리튬 음극을 사용하는 제조사 사이에서 유행하고 있는 것이 음극 측의 전해질만을 고체 재료로 하는 반고체 전지 기술과 제조 시 금속 리튬을 취급하지 않아도 되는 음극 프리 기술입니다. 그 대표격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미국의 팬텀 스페이스와 아워 넥스트 에너지입니다. 또 하나 최근 활성화되고 있는 배터리 기술은 양극의 유황계 재료, 음극의 금속 리튬 또는 고비율 실리콘을 이용하는 리튬 황 배터리입니다. 이전에는 충방전 사이클 수명이 짧거나 가연성 유황을 양극에 사용하는 것을 우려해 전기차 제조사들로부터 큰 지지를 받지 못했습니다. 예를 들면 리튬 황 배터리 개발을 선도해온 영국의 옥시스 에너지는 지금 사정이 어려워져 2021년 5월에 도산하였고, 미국의 사이언 파워도 2010년경에 그 이름대로 황이온의 황을 사용하는 리튬 황 배터리를 개발하고 있었지만 현재의 제품에서는 유황계 양극을 봉인하고 니켈계 양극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 상황은 달라졌습니다. 리튬 황 배터리를 개발하는 기업이 늘어나고 있고, 동시에 몇몇 전기차 제조사들이 리튬 황 배터리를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연구개발 차원에서 4,000회가 넘는 충방전 사이클도 보고되기 시작하는 등 수명에 대한 우려가 낮아지고 있다는 것도 배경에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를 들면 닛산 자동차가 개발하는 전고체 배터리는 닛산이 공개한 몇 가지 단편적인 정보로 판단하면 전고체 리튬황 배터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리튬황 배터리는 에너지 밀도를 높이기 쉬울 뿐만 아니라 니켈이나 코발트와 같은 고가의 금속을 사용하지 않아 제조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는 점에서도 매력적입니다. 앞서 언급한 대로 닛산은 이 차세대 배터리를 2028년에 양산할 계획입니다. 혼다도 전고체 리튬황 배터리 개발을 검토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혼다는 리튬황 배터리를 개발 중인 GS 유아사와 제휴하고 있으며 음극에 대해 금속 리튬 음극 기술을 가진 SES와 공동 연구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에 실리콘 음극과 유황계 양극, 니켈리스에서 망간 주체의 전극, 더 나아가 LMFP, 인산, 망간, 철, 리튬에 이르기까지 그 성능 향상에 기여하고 있는 중요한 도전 조제가 있는데, 탄소 원자가 그물 모양으로 연결된 시트 모양의 재료, 그래핀입니다. 예를 들면 고비율 실리콘 음극 배터리를 개발하는 미국의 나노그라프는 음극으로의 그래핀 첨가가 열쇠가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리튬황 배터리를 개발하고 있는 미국의 라이텐은 유황계 양극으로 폴리에틸렌에 독자적으로 개발한 3D 그래핀을 첨가한 재료에 유황을 포함시켜 리튬황 배터리의 충방전 사이클 수명을 늘렸다고 합니다. 아데카도 2022년 11월 배터리 토론회 등에서 두께가 10나노에서 40나노메타인 thick 그래핀을 리튬황 배터리의 양극에 첨가함으로써 충방전 사이클 수명 등을 크게 향상시켰다고 발표하고, 최근에는 리튬황 배터리 외 양극에서도 thick 그래핀의 효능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요약 소개를 마치며 보다 상세한 내용은 센터 홈페이지 hjtic.snu.ac.kr에 미래기술 신산업 코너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는 중국 전기차 Seal의 철저 분해, BYD는 모방일까 혁신일까라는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